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과의 한미 정상회담을 3시간 앞두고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입니다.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라면서 숙청 또는 혁명처럼 보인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우리는 그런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고 그런 곳에서 사업을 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숙청과 혁명을 언급하면서 구체적인 상황을 명시하진 않았는데 내란 특검의 수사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새 대통령을 오늘 백악관에서 만난다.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줘서 감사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통령실 대변인 브리핑에서도 관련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트럼프 본인 계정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 계정에 한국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냐, 혹시 인지하고 계신지 우리 정부.
제가 일단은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공식 그 계정인지 지금 기자님도 공식 계정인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네, 좀 확인을 해봐야 될 상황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좀 페이크 뉴스들이 조금 이래저래 국내에도 그렇고 좀 많이 뜨고 있는 상황이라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떠가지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